벨, 왔어? 오늘 상의해야 할 일이 두 가지 있어. 일단 첫 번째는 우리의 이번 달 수입과 지출에 관해서야.
오빠도 알잖아. 난 장부라든가 수입 지출이라든가 이런 걸 듣기만 해도 머리가 아프다는 걸.
알았으니까 그런 괴로운 표정 좀 짓지 마. 네가 이런 자질구레한 일을 싫어한다는 건 알지만 그래도 6단지에서 살아가려면 돈 문제는 피할 수 없으니까. 그럼 계속할게. 우선 비디오 가게 경영에 관한 건데 이번 달 수입은 전과 거의 비슷해서 특별히 신경 쓸 점은 없어. 변동이 꽤 큰 건 우리 로프꾼 사업이야. 새로운 로프넷 계정의 레벨이 너무 낮아서 비싼 의뢰를 받기 어렵다 보니 이번 달 수입이 전의 3분의 1밖에 안 돼.
알림. 제가 현재 수익이 가장 높은 의뢰를 선별한 덕분에 수입이 32.21% 늘어났고 이는 로프넷 유저의 47%를 뛰어넘은 거예요.
공치사 해달라고 얘기할 필요 없어, 페어리. 이제 네 얘기할 차례니까. <clears throat> 페어리 때문에 이번 달에 전기비 지출이 전보다 5배나 늘었어.
페어리, 이게 대체 무슨 일이야? 설명 좀 해봐.
죄송하지만 무슨 말씀인지 모르겠어요.
이 녀석, 이럴 때만 고장난 척하네. 페어리의 통제 아래 HDD가 거의 온종일 전속력으로 작동하는 것 때문에 전기비가 올라가는 거지.
덕분에 이번 달 대출금은 좀 부담스럽겠네.
맞아. 하지만 이런 때일수록 돈 때문에 위험을 무릅쓰고자 하는 생각을 버려야 해. 내가 상의하고자 한 두 번째 일이 바로 이거야. 아까 로프넷을 통해서 고가의 지명 의뢰가 들어왔어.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해야 하는 건지는 알려주지 않았고 나중에 DM을 통해 자세히 이야기해준다고만 했어. 지금 우리 계정은 레벨이 낮은 데다 내세울 만한 실적도 없어. 그런데도 이렇게 몰래 우리와 접촉하는 걸 보면 뭔가 구린 구석이 있는 게 분명해. 어쩌면 남에게 알릴 수 없는 목적이 있는 걸지도 몰라. 게다가 최근에는 로프넷을 이용한 사기가 꽤 많은 것 같고.
상대의 정체를 알아낼 방법이 있으면 좋긴 한데. 로프넷은 익명 포럼으로 사용자의 정보 안전을 최고 기밀사항으로 여기고 있으니 알아낼 수는 없겠지.
부정. 해당 지명 의뢰에 의뢰자의 정체와 관련된 숨겨진 정보가 포함되어 있을지도 몰라요.
정체와 관련된 숨겨진 정보? 그게 무슨 뜻이야?
해당 의뢰를 게시한 로프넷 계정은 의뢰 게시 전날에 생성된 거예요.
프로필 사진은 촬영 주체가 확실치 않은 저해상도의 장소 사진인데 인터넷에서 동일한 사진이 검색되지 않는 걸 보면 사용자가 직접 촬영한 것으로 추측돼요. 도시 전체의 거리 풍경 데이터와 지면 제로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해당 사진의 촬영 장소는 야누스 구역 외곽으로 확인됐으며 현재 그곳은 옛 도시 지하철 개조 프로젝트 시공 현장이에요.
응? 잠깐. 우리가 비전 컴퍼니의 악행을 폭로한 후 지하철 프로젝트는 입찰을 다시 진행했잖아. 그리고 시공권을 따낸 기업은 벨로보그 중공업이고.
평범한 시민이 지하철 시공 현장에 갈 일은 크게 없으니 벨로보그 중공업의 사람이 의뢰를 보낸 게 아닐까?
마스터, 지금 한 TV 채널에서 벨로보그 중공업 관계자를 출연 게스트로 부른 프로그램이 방송 중이에요.
벨, 그러면 그 프로그램부터 한번 보자.
나의 고민은 방구는 알아. 안녕, 꼬마 친구들. 방구는 알아 시간이 왔어요. 우와! 자, 오늘의 게스트는 과연 누굴까요? 레옹? 레옹, 지금 생방송 중이라고! 오늘의 게스트를 모실 테니까 잠 좀 그만 자!
괜찮아. 이미 나와 있으니까.
오늘은 레옹이 게스트를 소개하기 힘든 것 같으니 제가 한번 모셔볼게요. 벨로보그 중공업에서 온 엔토냥님, 나와주세요!
아니, 나 여기 있다니까. 그리고 보그라고, 벨로보그.
그럼 엔토냥님, 우리 같이 오늘의 주제를 발표해볼까요? 벨로보그 중공업과 비전 컴퍼니의 지하철 재건 방안 우열 비교!
뭐? 잠깐, 뭔가 잘못된 거 아니야? 애들이 이런 전문적인 내용을 어떻게 알아듣는다고?
재건 방안을 비교해보면 벨로보그 중공업이 더 우수하다고 생각해요. 벨로보그 중공업의 가장 큰 우위는 기술에 있죠. 독자적으로 개발한 공동용 스마트 중장비는 에테르 침식 저항이 뛰어나 공동에서 안전하게 작업할 수 있어요. 그래서 벨로보그 중공업은 공동 안의 옛 지하철 시설을 효율적으로 이용할 수 있죠. 폭발 작업 없이요. 이로 인해 비전 컴퍼니와 비교했을 때 프로젝트 지출 비용은 21% 절감, 환경 영향은 53% 감소, 설비 이용률은 75% 향상됐어요.
오, 아주 전문적인데?
우와, 벨로보그 중공업 대박!
확실히 더 뛰어난 것 같은데.
난 처음부터 그럴 거라 생각했어.
그렇다고 벨로보그 중공업의 방안이 더 뛰어날까?
<laughs> 글쎄, 방안의 우열은 누구를 겨냥하느냐에 따라 달라지죠. 미래의 승객이라면 새롭고 안전한 지하철을 더 원할 테고, 리모델링만 번드르르한 쭉정이가 아니라.
레옹? 언제 애들 쪽으로 갔대? 얼른 사회자석으로 돌아가!
옛 지하철 시설을 이용하는 게 더 경제적이고 친환경적일 것 같지만 오히려 시간만 더 잡아먹죠. 벨로보그 중공업의 기계들을 진짜로 공동에서 쓸 수 있을지도 미지수고. 제가 보기에 이건 벨로보그 중공업이 자금 부족으로 인해 마련한 임시방편에 불과한 것 같네요. 비전 컴퍼니의 폭파 방안이야말로 더 안전하고 좋은 선택이랍니다.
우와, 비전 컴퍼니 대박!
확실히 더 뛰어난 것 같은데?
난 처음부터 그럴 거라 생각했어.
너희 아까도 그렇게 말하지 않았었나?
말로만 안전하다고 하는 게 무슨 소용이죠? 비전 컴퍼니는 서민들 등골 빼먹는 악덕 기업인데!
<laughs> 비전 컴퍼니가 악덕 기업이라. 그럼 벨로보그 중공업은 선한 기업인가? 꼬마야, 네가 아직 잘 모르는구나. 벨로보그 중공업도 몇 년 전에 엄청난 스캔들을 일으킨 적이 있단다.
야! 지금 그거 무슨 뜻이야?
앤톤 씨, 너무 흥분하지 마요. 애들 놀라겠다.
내 앞에서 가식 떨지 마. 가면 뒤에서 무슨 낯짝을 하고 있는지 보면서 얘기하지.
어떡해!
아니, 안에도 사자라고?
<laughs> 앤톤 씨, 전 겉과 속이 똑같은 사람이랍니다. 앞에선 신흥건설사 사장 흉내를 내고 있지만 뒤에선 돈 꽁쳐 달아날 궁리만 하는 누구와는 다른.
아, 스튜디오가 완전 엉망진창이 되어버렸어. 저런 프로그램을 방송에 내보낼 줄이야. 그런데 줄곧 평판이 좋았던 벨로보그 중공업의 흑역사를 들춰내는 사람이 있을 줄은 상상도 못했어. 이 지하철 개조 프로젝트, 대체 얼마나 더 많은 피바람을 몰고 오려나.
마스터, 전에 지명 의뢰를 보낸 의뢰인이 마스터에게 DM을 보내왔어요.
뭐라고 쓰여 있어?
해당 DM에 위협적인 내용이 포함되어 있어요. 제가 이 DM의 내용을 읽어드릴게요.
응? 위협적인 내용?
파에톤, 네 힘을 빌려줘. 사실 지금 우리는 생사의 갈림길에 서 있다고 해도 될 정도로 최악의 상황에 처해 있어. 그래서 네 도움이 필요해. 아니, 도움을 청할 사람이 너밖에 없다고 하는 게 맞을 거야. 정말 중요한 일인데다 내 진짜 신분이 바로 드러날 수 있는 의뢰 내용이라 너와 직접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 내일 아침 5시에 6단지 입구에서 기다릴게. 부탁할게.
페어리, 앞으로 위협적인 내용을 언급할 때는 일단 위협을 받는 대상을 확실히 얘기해줬으면 좋겠어. DM 내용을 보니 의뢰인에게 정말 큰 문제가 생긴 것 같네. 말투도 나름 간절한 편이고. 하지만 직접 만나서 이야기하자니 뭔가 좀 수상한 것 같아. 로프꾼에게 의뢰 내용을 제대로 밝히지도 않고 오프라인 만남을 청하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야. 게다가 새벽 5시고. 응? 잠깐. DM의 첫 번째 문장을 봐. 파에톤, 네 힘을 빌려줘? 벨, 우리 이 계정이 파에톤이라고 언급한 적 없지 않아? 이 녀석은 대체 어떻게 알아낸 거지?
마스터, 방금 의뢰인으로부터 또 새로운 DM이 왔어요. 성의 표시로 의뢰비의 20%를 계약금으로 미리 지불할 테니 제발 부탁할게. 마스터의 로프넷 계정으로 해당 금액이 들어왔어요.
벨, 함정일 가능성이 높아. 역시 이 의뢰는 받지 않는 게 좋겠어. 돈이냐 목숨이냐 이런 선택은 우리가 할 만한 게 아니거든. 벨, 페어리한테 계약금을 돌려보내라고 할 수 있어?
마스터, 지난달 로프넷 총수입의 1.1배에 달하는 의뢰비를 돌려보내는 것에 동의하시나요?
잠깐, 얼마라고?
지난달 로프넷 총수입의 1.1배요.
만일 상대방이 정말 도움이 필요한 거라면 어떡해. 오빠, 우리가 도와주지 않는 건 말이 안 되잖아. 그치?
벨, 돈이냐 목숨이냐 이런 선택은 안 하기로 하지 않았어? 그래도 굳이 가겠다면 내일 아침에 조깅하는 사람인 척하고 몰래 입구 쪽으로 가서 슬쩍 확인해봐. 곧 약속한 시간이야. 벨, 준비됐어?
걱정하지 마. 준비 다 했으니까. 우리 가족을 위해서라면 이 정도 위험 따윈 아무렇지 않거든.
그렇게 말하니까 널 보내겠다고 한 게 후회된다. 조심히 다녀와. 나랑 페어리는 언제든지 지원할 수 있도록 준비할게.
벨, 잘 들려? 도착했으면 한마디 해줘. 상황은 어때?
엄청 수상한 사람이 혼잣말을 중얼거리고 있어.
저 앞에 있는 건장한 남자지? 일단 옆에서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들어봐야겠어.
친구가 곁에 없는데 이따가 상대할 수 있으려나? 안 돼! 사나이의 사전에는 일로매진이라는 단어뿐! 사전으로 삼기에는 너무 얇나? 이럴 때가 아니지! 좀 이따가 사람이 오면 정면 승부해야 돼! 친구가 곁에 있었다면 분명 동의했을 거야.
확실히 좀 수상한데.
수상한 사람, 혼잣말을 검색 중이에요. 마스터, 해당 키워드는 H코너 3번 선반 16-5 비디오의 영화 스토리와 어느 정도 유사해요.
H 코너? 우리가 별로 보고 싶어하지 않는 옛 문명의 공포 영화 아니야?
영화 제목, 공포의 분열, 위험한 여명. 해당 영화는 정신분열증의 범인이 도움을 청한다는 명목을 내세워 여러 피해자를 꾀어내는 스토리예요. 피해자가 궁지에 몰릴 때마다 범인은 밝은 목소리로 그 소름 끼치는 명대사를 내뱉죠.
아! 드디어 찾았다!
받아라!
와, 아가씨. 이렇게 위험한 전기 충격기를 갑자기 휘두르면 어떡하자는 거야? <laughs> 정말 미안해. 통화 중일 땐 말을 걸면 안 됐는데. 네가 바로 파에톤이지?
어? 이 사람 낯이 익은데. 벨, 이 사람은 어제 방부는 알아 프로그램의 게스트로 나온 벨로보그 중공업의 앤톤이지?
맞아. 난 벨로보그 중공업의 앤톤이라고 해. 날 알아봤으니 솔직히 말할게. 파에톤, 다짜고짜 만남을 청한 게 잘못됐다는 건 알지만 DM에서 말했다시피 우리 회사는 지금 생사의 갈림길에 서 있거든. 중요한 일이다 보니 외부인한테 함부로 신분을 밝힐 수 없었어. 그래서 고민해봤는데 직접 만나서 비밀을 지키자고 약속하는 방법밖에 없더라고. 그러니 양해 부탁해.
그런 이유라면 납득이 되네요. 하지만 의뢰에 대해 이야기하기 전에 한 가지만 답해주세요. 그 로프넷 계정의 주인이 저희라는 건 어떻게 안 거죠?
<laughs> 아, 그건 밝히기 좀 곤란해. 하지만 정보 제공자가 그 계정의 주인이 유명한 파이톤이라고 장담했었어. 게다가 로프꾼으로서의 너의 능력과 인품 모두 초일류라고 알려졌지.
니콜이 그렇게 말할 줄이야.
우릴 너무 과대평가한 것 같네.
<laughs> 두 사람 다 너무 겸손한 거 아니야? 교활한 토끼굴 사람들이 너희를 극찬... 잠깐. 정보 제공자가 교활한 토끼굴이란 걸 어떻게 알았어?
그럴 줄 알았다니까. 니콜이 정보를 흘렸을 가능성이 제일 높다고 생각했어. 우리에게 정보 출처를 알리지 말라고 한 건 니콜이 몰래 이득을 봤다는 걸 우리한테 들킬까봐 그런 거겠지. 어찌됐든 이제 본론을 이야기해보죠. 앤톤 씨, 벨로보그 중공업은 무슨 도움이 필요한 건가요?
의뢰 수락하는 거지? 정말 다행이다. 가자. 지금 바로 우리 시공 현장으로 안내해줄게. 거기 도착하면 우리 사장님이 의뢰에 관해 직접 설명해 주실 거야.
앤톤 씨가 말한 시공 현장이 혹시 얼마 전에 입찰받은 지하철 공사 현장 거기예요?
맞아. 비전 컴퍼니의 수중에 있었다면 아마 그 근처도 폭파됐을 거야. 하지만 지금 그곳은 형제들의 피와 땀이 들어간 전쟁터이지. <laughs>
앤톤 씨, 외근을 나가려면 저희도 준비를 해야 돼요. 일단 제 동생이랑 함께 돌아와서 저희 차고 근처에서 잠시 기다리는 건 어떤가요? 이따가 같이 제 동생 차 타고 현장으로 가면 되니까.
그래. 그럼 태워다줘서 고맙다는 인사 미리 할게. 거의 다 왔어. 사장님은 앞에 계셔. 사장님이 나이는 젊어도 백수의 제왕 같은 인물이니까 얼마든지 긴장해.
보통은 긴장하지 말라고 하지 않나요?
멈춰! 야, 이건 또 뭐 하는 거야?
앤톤이구나. 시스템 검진 마지막 단계야. 이대로 움직이지 마. 방화벽 플러그인을 설치한 것뿐이야. 정말 하나도 안 아파.
이런! 후, 다 됐나 보네.
늦어서 미안.
백수의 제왕 같은 인물. 이분이 벨로보그 중공업의 보스? 아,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로프꾼 아가씨 반가워. 오자마자 이런 모습을 보여줘서 미안해. <laughs> 우리 사장님이 아까부터 기다리고 계셔.
어? 당신이 사장이 아니면...
그레이스! 뭐 하는 거야? 내려놔! 빨리 날 내려놓으라니까!
<laughs> 소개할게. 이분이 바로 우리 사장님이셔.
난 벨로보그 중공업의 사장 콜레다 벨로보그야. 안녕, 파이톤. 방금 그런 소동을 보게 해서 미안해. 그것 때문에 우리 회사의 전문성을 의심하지는 않았으면 좋겠어. 이미 사전에 앤톤의 연락을 받았어. 너처럼 기술이 뛰어난 로프꾼이 도와준다고 해서 모두 한시름 놓은 참이야. 아마 앤톤이 벌써 언급했겠지. 우리 회사가 지하철 프로젝트를 따내긴 했지만 적들이 계속 방해해서 공사 진척이 순조롭다고 할 수 없는 상황이야.
사장님, 로프꾼 아가씨 앞에서 그 사람들을 적이라고 부르는 건 너무 무례한 게 아닐까요?
뭐? 벤, 넌 너무 물러. 그 나쁜 놈들이 비열한 짓을 얼마나 많이 했는데 그놈들한테 예의 차릴 필요 없어. 게다가 로프꾼이 우리의 의뢰를 받아주기로 한 이상 우리 사람이라고도 할 수 있지. 같은 편끼리 숨길 필요는 없어.
적에 대해서 자세히 얘기해 줄래요? 추후에 로프꾼 업무에 도움이 될 수도 있는 거니까.
우리 회사는 기계 제작과 건설을 하는 신흥회사라고 할 수 있는데 최근 업계에서 어느 정도 성과를 거뒀어. 그 덕분에 지하철 개조 프로젝트의 시공권을 따낼 수 있었고, 하지만 우리가 입찰에 성공하자 돈 많고 오래된 기업들이 우리를 눈엣가시로 여기기 시작했지. 그들은 우리한테도 비전 컴퍼니처럼 문제가 생겨 프로젝트를 빼앗아갈 수 있길 바라고 있는 상태야. 그러다 보니 이 기업들은 먼저 은행과 결탁해 우리가 저금리로 대출을 받지 못하게 만들고 그 뒤에 조폭들을 동원해 공사장에서 소란을 피웠어. 그리고 온갖 방법을 동원해 우리가 시공과 소방 허가를 받지 못하게 막고 TV 프로그램에서도 음흉한 술수를 펼쳤지. 그런데 불행하게도 이런 중요한 시기에 공사장에서 사고가 발생했어.
지난주에 공동에서 아이 3명을 잃어버렸어.
그레이스, 잠깐. 그렇게 말하면 손님들이 오해하잖아. <clears throat> 로프꾼 아가씨, 우리 회사가 자체적으로 연구 개발한 공동용 스마트 중장비에 대해서 들어본 적 있지?
TV 프로그램에서 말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방금 말한 그 아이 기계란 거죠?
맞아. 공동에서 오랜 시간 안전하게 작업할 수 있는 그 스마트 기계가 바로 벨로보그 중공업의 핵심 경쟁력이지. 에테르 침식에 효과적으로 저항할 뿐만 아니라 지능 수준도 높아서 공동 내부의 조건에 따라 자체적으로 작업할 수 있어. 게다가 특별 제작된 언어 모듈까지 탑재되어 음성 교류도 가능하지. 항상 내가 아이들을 돌봐왔어. 프로토타입의 기술을 바탕으로 아이들을 각종 업무에 적합하게 개량한 것도 나고. 그뿐만 아니라 아이들을 관리하고 업그레이드까지 했지. 걔들은 내 아이나 다름없어. 그런데 바로 며칠 전에 로지코어를 업데이트하자마자 그중 셋이 공동에서 작업을 하던 도중 명령을 무시하고 멋대로 공동 깊은 곳으로 들어갔어. 그리고 지금까지 돌아오지 않고 있고.
설마 기계가 에테르 침식을 받은 건가요?
원인은 아직 잘 몰라. 사실 칩이 고장났든 아니면 에테르에 침식됐든 공동에서 작업하는 회사에서는 흔히 발생하는 문제이긴 하지. 하지만 이게 벨로보그 중공업한테 발생하면 분명 하나의 구실이 될 거야.
전의 스마트 기계 성능도 충분히 뛰어나서 이번 업데이트는 전혀 불필요한 거였어. 네가 그놈이 남긴 코드를 로지코어에 탑재하지만 않았어도 지금 같은 일은 발생하지 않았을 텐데.
꼬맹아, 잠깐. 아직 칩의 문제라고 확정할 수 없는 거 아니야? 게다가 아름답고 강력한 기계에는 그에 어울리는 영혼이 필요한 게 당연하지. 스마트 기계 개발회사 사장이면서 설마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거야?
영혼은 무슨! 그런 건 중요하지 않거든. 난 사장이기 때문에 그 기계들을 자산으로만 보는 게 더 타당한 거라고. 적족의 문제를 제쳐두더라도 스마트 기계의 생산 비용이 얼마나 비싼데. 이 정도의 자산 손실은 절대 용납할 수 없어. 로프꾼, 우리를 공동 깊은 곳으로 데리고 가서 잃어버린 세대의 기계를 되찾는 게 바로 우리 의뢰야. 그중 한두 대의 대략적인 위치는 이미 파악해뒀으니까 또 궁금한 점이 있으면 그레이스나 앤토니랑 따로 얘기해봐.